안녕하세요. 광교고입니다. 교촌 에프앤비가 무상증자 백 퍼센트를 합니다. 교촌 에프앤비는 이제 교촌치킨으로 유명한 회사죠. 어, 상장한 지 몇 년 됐는데 뭐 하여튼 상장 후에 그렇게 뭐 주가 흐름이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주주들의 이익을 위해서, 그러니까 주가 부양을 위해서 좀 무상증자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신주 배정 기준일은 일월 일일이고요. 어, 권리락일은 십이월 이십칠일입니다. 이제 일월 일일은 이제 휴일이고 십이월 삼십일일이 우리나라 증시는 이제 매년 마지막 날을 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날 휴장하기 때문에 권리락일은 이십칠일이고요. 그러니까 무상증자를 받으려면 이제 이십육일까지 사야 되는 거고, 이십칠일 날은 주가가 갑자기 반토막이 납니다. 그러니까 이십육일 종가에 반토막이 납니다. 근데 내 돈이 사라진 건 아니고요. 나중에 이제 신주 들어오면 똑같아지는 겁니다. 신주 상장일은 일월 이십일이고요. 현재 이천사백구십팔만 이천오백사십 주, 주가는 만 오백칠십 원 해서 이제 시가총액이 이천육백사십일억인데 요건 이제 조금 전 주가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또 이제 공시가 이제 알려지면서 주가가 꽤 오르고 있습니다. 지금은 거의 한 만 이천 원 정도 하는데, 하여튼 주식수가 이제 두 배가 됩니다. 사천구백구십육만 오천팔십 주가 됩니다. 그래서 뭐 만 원짜리 한 주가 오천 원짜리 두 주가 되는 겁니다. 실질적으로는 똑같습니다. 이론적으로는. 근데 이제 주가가 싸지면 사람들이 어 싸네. 그래서 이제 좀 더 쉽게 주가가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무상증자가 그래서 이제 호재로 보는데 꼭 호재는 아니고요. 실질적인 이론적으로는 변동이 없고, 하여튼 뭐 주가가 좀 낮으면 하여튼 그 사람들이 쉽게 살 수 있고 싸다는 느낌을 줍니다. 그래서 하여튼 보통 이제 무상증자는 호재고요. 그 악재는 아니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나는 무상증자 받기 싫어. 그러면 이십육일 날 파시면 됩니다. 근데 뭐 가만히 있으면 다 알아서 이제 그 가격도 조정되고 신주도 들어오니까 뭐 하여튼 일월 이십일 되면 사실은 똑같습니다. 근데 그 과정을 조금 이해하실 필요는 있는 게, 어떤 분들은 갑자기 이십칠일 날 됐는데 주가가 반토막 나니까 이거 무슨 일이야 하고 놀라시는 분들이 있는데, 놀랄 거 하나도 없고요. 그냥 여러분의 주식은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단지 이제 가격과 그 주식수가 이제 변동이 있는 겁니다. 실질적으로는 이 대일 액면 분할과 이제 동일한데 형식은 좀 다릅니다. 액면 분할은 주식을 쪼개는 거고요.
어, 무상증자는 자본금이 증가합니다. 주식수가 늘어나고 실제로는 같고요. 그래서 조금 조금씩 이제 차이가 있고요. 미국의 주식 분할하고는 또 조금 다릅니다. 그래서 하여튼 무상증 이 대일, 그러니까 백 퍼센트 무상증자는 이 대일 주식 분할, 이 대일 액면 분할과 실질적으로는 같습니다. 근데 그 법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좀 형식이 약간 다르죠. 어, 중요한 거는 이 회사의 이제 펀더멘탈인데, 현재 뭐 국내 치킨 시장은 뭐 포화돼 가지고 그렇게 성장성이, 어, 성장이 좀 쉽지 않고요. 또 뭐 새로운 브랜드도 자꾸 나오고 그래서 이제 국내 시장이 성장이 쉽지 않고, 또 요즘 뭐 하여튼 물가가 많이 올라서 이제 가격 인상을 했는데 소비자들의 저항이 만만치 않죠. 그래서 이제 가격을 올리면 수요가 감소해서 지금 전체적인 매출이 좀 부진한 상황입니다. 뭐 교촌도 이제 해외 사업을 한발 활발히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뭐 이렇게 괄목할 만한 성과는 없지만, 하여튼 결국은 국내 치킨 업계도 앞으로는 이제 해외로 나가지 않으면 뭐 국내 시장은 더 이상 크게 성장하기 어렵다고 봅니다. 뭐 하여튼 요런 메커니즘으로 진행되니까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